주말 등장. 지난 사월 구일 틱톡에 한국 인종차별이 심하다는 영상이 올라왔어. 영상을 살펴보면 외국인 관광객 커플이 서울에서 부산을 가기 위해 히치하이킹을 시도했지만 자신들이 외국인이라 아무도 태워주지 않아 결국 버스를 타고 부산까지 갔다는 내용인데, 이걸 본 우리나라 사람들은 졸지에 인종차별주의자가 되어버렸지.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나라는 왜 히치하이킹 문화가 발달하지 않았을까? 우선 우리나라는 국토가 굉장히 좁지만 교통이 정말 잘 깔린 나라로 손꼽히잖아. 국토의 넓이가 미국의 한 주보다 작은 나라에 마음만 먹으면 차 없이도 전국 어디든 돌아다닐 수 있게 기차, 지하철, 버스가 잘 깔려있고 간격도 촘촘하지. 또 택시도 정말 많고 고속도로도 잘 나있는 편이야. 이러다 보니 괜히 언제 올지도 모르는 차를 기다리며 시간을 버리느니 미리 루트를 쫙 생각해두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지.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낯선 사람과 교류하는 걸 그리 즐기지 않는 편인데, 미국만 하더라도 모르는 사람과 웃으며 인사하고 대화하는 게 일상적이지만 우리는 길에서도 무표정으로 이어폰 끼고 돌아다니잖아. 만약 히치하이킹을 실제로 하라고 하면 뭔가 체면 구기는 느낌이기도 하고 민망해서 잘 하지도 못할 거야. 우리나라의 교통 인프라의 문화까지 이렇다 보니 히치하이킹 문화가 있을 수가 없지. 그리고 애초에 히치하이킹 하고 있는 사람을 보면 잘 봐줘야 복미선이고 아니면 신형만을 보는 기분 정도로.